네, 이슈 종목 분석, 오늘은 대한전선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네, 주가가 오늘 29.9%, 네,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했습니다. 네, 1240원까지 상승하면서 네, 동전주에서 그야말로 지폐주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 종목 분석하기 전에 일단 기본적인 개요를 좀 알아야 되겠죠. 네, 상당히 업력이 오래된 그런 기업입니다. 1955년도에 대한전선으로 설립이 됐고요. 예, 총 10개의 계열사가 있습니다. 초고압 케이블과 통신 케이블, copper rod 등을 생산한 판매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매출 비중은 전력과 절연선 35%, 나선과 권선 45%, 통신 케이블이 30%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현존하는 최고 등급인 500kV 지중 초고압 케이블의 생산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 국내 2위의 전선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copper rod는 구리를 말하죠. 이 전선 제조용 도체로 사용된다라고 네, 인지하시면 네, 참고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최고 등급인 500kV 지중 초고압 케이블의 생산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데 이게 지난해에 좀 문제가 됐었죠. 중국 업체의 매각설이 나오면서 기술 유출 우려가 제기가 됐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결국 산업통상자원부 국가에서 이 관련된 설계 제조 기술을 국가의 핵심 기술로 지정을 했습니다. 따라서 여하튼 일단 해외의 업체로서의 인수는 사실상 어려워진 상황이라는 거 먼저 인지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한전선이 매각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대주주인 프라이빗 에쿼티가 크레딧 스위스를 매각 주관사로 선정을 하고 대한전선의 매각을 벌이는 중이죠. 매도자 실사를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각 대상은 프라이빗 에쿼티가 특수목적법인 니켈을 통해서 보유하고 있는 대한전선 지분 54.94%를 포함해서 총 75%의 지분을 네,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시장에서는 경영권 프리미엄을 감안해서 약 6천억대의 매각가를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이런 내용들은 기사에 다 나와 있죠. 자, 아까 제가 기업 개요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기술 유출권 때문에 국가에서 네, 핵심 기술을 지정했기 때문에 해외에 인수되는 거는 불가능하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인수 후보 기업으로는 LS전선과 일진전기가 거론이 되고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죠. 3분기 실적은 다소 주춤했습니다만, 네, 영업이익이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 332억 대비해서 371억을 3분기까지 기록을 하면서 일단 영업이 개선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부채 비율과 자본잠식률도 지속적으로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대한전선은 그동안 부실 계열사를 정리하고 주력 사업인 전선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죠. 2015년도에는 뭐 19개 달했던 자회사가 있었습니다만, 네, 3분기에 9개로 대폭 줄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전선 관련 사업 관련해서는 3개에서 7개 늘리면서 이 전선 사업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매각 거론 대상 기업인 LS전선 한번 볼까요? 자, 일단 LS전선은 대한전선을 인수할 여력이 있습니다만 뭐 국내 1위 업체이기도 하고 독과점 문제가 있고 또 그룹 차원에서도 이미 기반이 탄탄하기 때문에 뭐 전선 사업보다 전기차 부품 관련돼서 신사업을 키우는데 힘을 쏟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LS전선 자체 내에서는 네, 시너지를 기대할 부분이 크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대한전선을 인수할 의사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일단은 그 다음엔 일진전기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뭐 일진전기는 국내 중견 전선기업이죠. 뭐 아무래도 대한전선을 인수한다면 시장에서 단순에 단 한꺼번에 입지를 끌어올 수 있는 그런 점에서 상당히 네, 메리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고려할 수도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일진전기는 다만 매출 규모가 대한전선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되죠. 자, 뭐 일단 현금과 현금성 자산이 약 941억가량 있는데 대한전선을 인수하려면 일진전기도 이 그룹사 차원의 일진홀딩스라든가 이런 그룹 차원의 지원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전선 사업은 진입장벽도가 높기 때문에 다른 업계 기업이 선뜻 접근하기 힘든 측면도 있죠. 네, 특히 이제 대한전선이 보유한 초고압 전력 케이블 설계 제조 기술은 국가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두 기업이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판단되어집니다. 특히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는 네, 친환경 관련주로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모습을 보였죠. 네, 이 부분도 역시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네, 세계 1위 해상풍력기업이 국내 진출을 했는데 해저 케이블 생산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 덴마크의 국영 에너지 기업 오스테드가 국내에 진출을 했죠. 인천시의 옹진군 덕적군도에 네, 약 굴업도 서방 약 20km에서 50km 떨어진 해역 일대에 해상풍황 계측기 4대를 설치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관련돼서 해저 케이블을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네, 대한전선입니다. 따라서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한전선의 매각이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실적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이 매각의 최적의 시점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재무구조 개선과 또 부실 계열사 정리를 통해서 일단 회사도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매각이 쉽게 성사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 좀 관심을 가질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대한전선의 이슈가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오늘 강세의 모습을 보였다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3년 평균 PBR valuation을 적용했을 땐 800원대가 적정 valuation인데 이 관련된 모멘텀이 부각되면서 오늘 1240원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그렇다면 LS전선 한번 볼까요? 주가 보겠습니다. LS전선은 여러분들 그 KOTC라고 해서 이건 뭐냐면 장외 종목인데 코스피나 코스닥처럼 거래할 수 있는 종목이 KOTC 종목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별로 없죠. 5,000주 정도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일진전기 보겠습니다. 네, 일진전기는 최근에 대량 매수가 들어왔었죠. 뭐 이때 대량 매수의 원인은 이 관련된 매각건보다는 최근에 친환경 관련주로 부각이 됐던 모습입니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독일 글로벌 업체 지멘스와 친환경 가스전원 개폐장치 개발에 관한 기술 협약을 체결을 했죠. 뭐 이건 뭐냐면 일진전기가 온실가스의 주 요인으로 지목되는 육불화황가스를 기반으로 생산을 했습니다만 이 관련된 육불화황가스를 사용하지 않고 순수 대기를 활용하는 제품을 개발을 한 겁니다. 그게 가스절연 개폐장치라는 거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순수하게 공기만 이용하는 기술로 현재 개발 중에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현재는 일진전기가 상용화 전 단계이지만 이 가시화되면 지멘스와의 독점적 제공을 주면서 큰 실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이 부분도 역시 같이 연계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 내볼까요? 네, 대한전선은 시장 관심은 지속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 현재 주가 수준은 valuation 자체보단 이런 기대감이 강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관심은 갖되 추격 매수는 금지하시기 바라겠고요. 조정 후에 대응 전략이 바람직하다. 다만 제가 목표가와 손절가는 따로 설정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최근에 외국인 기관 동시 수급이 참 좋은 모습입니다. 한번 볼까요?
네, 대한전선이 외국인이 최근 집중 매수하고 있죠. 3거래일 연속 순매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뭐 이런 측면 봤을 때 일단은 매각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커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분석한 사람은 네, 화면에 나와 있는 강정헌이고요. 제가 이 이력을 갖고 있고 이 책을 쓴 저자로서 여러분들께 공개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가의 공략을 해서 어떻게 수익을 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톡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셔서 우측 상단에 종가 공략주 무료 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 방에 들어오셔서 저희 그 VIP 회원과 동일한 체험방으로 이동을 하시는 그런 안내를 해드리니까 반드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11월에 VIP 회원께 내드린 수익률을 공개하겠습니다. 68.52% 매일 수익 나는 종목이 나오죠. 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투자에 어려움을 겪는 많은 투자 여러분들이 참여하셔서 종가에 매수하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도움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